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여러분들 이 휴림로봇 오늘자에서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로봇주들 다 올라가는데 아, 바닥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구나. 자, 이때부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제 영상, 지난 영상 보고 오신 분들 계실까요? 정말 오늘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지만 큰 코 다치지 않는 내용들 다 풀어드릴 테니까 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먼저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휴림로봇에 대해서 이미 제가 언제 찍어드렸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13% 빠질 때 2월 12일자 장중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렸었죠. 그리고 정확하게 어떻게 맞춰드렸어요? 요때 눌림목 이후에 바닥 정확하게 딛고 어떻게 3거래일 만에 쭉 지금 오늘자의 고점까지 올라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3거래일 만에 38%의 수익 도달까지 보여드렸죠. 정확한 타점마다 공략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기간에도 수익을 단타가 아닌 수익, 정말 쏠쏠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 보여드렸었습니다. 지금 로봇주들의 시세가 강해요. 이 대장주로 올라갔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고점에서 자리를 유지를 해주고 반등 시세가 나오고 섹터 전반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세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돼요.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디까지만 먹고 팔아야 되는지를 정말 타이밍을 잘 잡지 않으면은 다시 한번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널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왠지 하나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차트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매력 있죠. 왜? 거래량이 지금까지 크게 돌지 않았어요. 한번 시세 돌아온 것도 매도가 나오니까 또다시 한 3개월 정도 미미한 반응을 보이다가 2월대 들어서 미친 듯한 매집세가 터져줬죠. 그러면서 N자형 반등으로 뽑아내면서 바닥에서 이제 돌파가 나오고 있고 최근에 바닥에서 첫 돌파, 요런 자리에서도 상승들이 많이 나오는 트렌드에 적합한 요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어때요? 추세 반전 라인 그대로 끌고 가고 있고 지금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가격대 얼마였습니까? 2,600원대까지도 더 큰 거래량이 잡아먹으면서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위에 있는 이격이 벌어져 있는 이평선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돌파 시그널이 있고 7,000원 이전까지도 6,000원 후반대까지도 가격이 열려 있는 것이 차트상의 해석으로 맞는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걸 기간에 따라서 7,000원까지 일단 찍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조금 루즈해진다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도망갈 타이밍으로 또 잡아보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왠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던 부분이 일단은 오를 거예요. 하지만 결국 빠집니다. 추가적인 단기적인 상승은 가능하나 중장기의 투자 가치를 논하기엔 아직 이르다. 뭔가 쇼킹한 재료가 터지지 않는 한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 로봇주들 반등 속에서 휴림 로봇이 시세를 갖게 된 게 이 SKT와 과거에 AI 로봇에 대한 요 재료로 인해서 엮였단 말이죠. 자, 그런데 요거 잠잠했는데 다시 이야기 나오면서 올랐죠. 근데 사실 이 AI 로봇에 대한 매출 비중이 0입니다. 2년 동안 잠잠 아무 이슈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도가 매출이 0인데 이 재료 관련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까? 높다고 볼 수가 없겠죠, 당연히. 관련이 거의 과거 이력만으로 올라가는 건 뭐예요? 단발적인 테마주, 정치 테마주 미친 듯이 꼬라박죠. 미친 듯이 폭등했다가 요거랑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더 공개드릴 자료가 있는데요. 요거 우선 설명드리기 이전에 2월 4일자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 반등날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14,000원대 박스의 바닥권까지 다시 눌림이 나왔을 때 한 차례 영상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 보셨네요. 2월 7일자에서도 다시 설명을 드렸던 이유, 종전 타임라인 떴으니까 마지막 반등날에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17,000원대에서도 알려드렸었었죠. 자, 왜 이런 설명을 드렸을까요, 제가? 왜? 재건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건 알아. 그 기대감으로 다들 이렇게 고점 맛봤다가도 팔지 않고 계속 홀딩을 하는 거다. 근데 이들도 어떤 재료가 터지면서 노출이 되게 되면은 털려고 할 건데 그들이 다 털어버려서 여러분들이 물리는 일이 없도록 슈팅이 결국에 나올 건데 나오면 그때 다 털어버려라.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가겠지, 그걸 기다리면서 그 시간과 돈을 허비하지 마시고 더 돈 되는 곳에 더 저렴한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그곳을 활용해서 부를 늘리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죠? 기억나시나요? 기억 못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영상 꼼꼼히 안 보시는 거예요. 복습하고 반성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어떤 재료가 떴습니까? 트럼프랑 푸틴, 젤렌스키랑 통화를 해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즉각 시작하자! 이렇게 재료가 터지니까 결국에 슈팅이 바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매도 사인이 나갔고요. 보시면은 대동기어 25,000원대의 전략 매도 정리를 9시 10분부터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 이전 영상 제가 7일자 영상 다시 한 번 더 업로드 도와드리면서 장초부터 강한 시세가 터졌으니까 더 욕심부리기보다 수익 확정 짓고 현금 확보로 새로운 종목 공략 들어갑시다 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서 오늘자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더라도 장 초반에 올라오다가 자, 1분 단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10분이 언제냐? 자, 10분이 요때네요. 요 본캔들. 이때 가격이 종가 기준으로도 23,800원, 거의 25,000원까지 말아 올리는 움직임 세였는데 바로 25,000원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14분부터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를 찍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호가가 말라있을 때도 시간이 충분했으니까 매도를 슬슬 하셔야겠죠. 25,000원 라인을 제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25,000원이 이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25,000원대라고 했으니까 자, 미리 10분부터 문자 받으셔가지고 올라올 때마다 수익 실현하시고 자, 이 구간 계속 수익 구간 주어졌죠. 그러면 충분히 매도 시간이 다 주어졌기 때문에 최도한의 과도한 욕심보다는 많은 분들이 수익 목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급하게 매도할 필요도 없었고 충분히 문자 보고 대응하고 그 목표 주가까지 보실 수 있는 그 가격대가 너무나도 많았는데 심지어 수익이 아쉬웠나요? 수익도 아쉽지 않았어요. 왜? 제가 이렇게 4일자에도 또 누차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자, 요때 눌림목에서 견디신 분들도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단기간에 충분히 80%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고 이 최고점에 들어가셨다 라고 했던 분들도 다 수익국으로 다 탈출을 할 수 있었죠. 못해도 50%대. 근데 이걸 25,000원으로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40% 넘게. 그러니까 못해도 43%. 근데 수익을 더 극대화시킨 분들은 80%까지 수익이 났는데 수익도 아깝지 않고 미리 제가 두 차례나 걸쳐서 알려드리고 매도 문자까지 알려드렸는데 저 아까워서 못 팔았어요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혼자서 이렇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익에 대한 전략이라던가 매매 방법을 모르겠다. 어째저째 내가 종목 발굴을 누군가가 이게 좋다고 하면은 내가 보다가 아, 이 종목이 좋겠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 그래, 매수도 어째 어째 눌렀는데 매도를 기가 막히게 잘 못하겠다. 그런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미리미리 알려드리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종목명 남겨주셔서 문자 받아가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술적인 수익으로 마감을 하기 위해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갔더라도 수익으로 팔 수 있는 매도 타점이 있고 손실로 파는 매도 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팔아야 될 때 매수한다거나 매수해야 될 때 판다거나 그런 실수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그래도 가지고 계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남들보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 효율을 뽑아내시라고 알려드리니까요. 상담번호 010-4407-6279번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드리는데 어렵다거나 시간 많이 소요되는 거 아니죠. 요즘 문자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명 이렇게 앞글자라도 제가 따서 항상 영상마다 알려드리고 있죠. 작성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시길 바란다고요. 제가 영상으로 브리핑 도와드린 거는 영상 다시 복귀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이렇게 사인, 매수 사인인지 매도 사인인지, 그리고 종목명, 그리고 가격, 사유까지 정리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니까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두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은요. 과거에 이게 불성실 공시법인의 번복 지정이 됐고 2회나 번복을 함으로 인해서 불성실 공시법인에 등재가 됐어요. 자, 이런 거 왜 그래요? 실적이 안 좋고 뭐라 연결 이 재무제표를 발표를 했을 때 좋을 게 없으니까 불성실 공시를 해버리게 되는 거죠. 공시를 안 해버린다거나 요렇게 되면은 아, 재무에 문제가 있구나 라고 봐주셔야 되고, 앞서 SKT와의 매출, AI 로봇 매출 0원, 당연히 재무랑 연결되는 거 어때요? 맥락이 맞아 떨어지죠. 자, 여기에다가 더 붙인 게 중국향으로 판매되는 물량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중국과 관련된 재료는 이 로봇이라는 시장 속에서 당연히 AI도 중국과 미국이 대결을 하게 되면서 미국이 한국에 손을 잡으면서 AI주들이 전망이 좋다 올랐고, 조선주들 미국으로부터의 수혜 좋았다 올랐어요. 자, 반도체 무서워서 칩스법, 테일 칩스법 때렸어요. 자, 로봇도 뭐예요? 로봇 강국을 원해서도 결국에 미국이 중국향으로 수출되는 것에 대한 규제, 아니면은 중국과 있는 것들에 대한 제한이 들어갔을 경우 로봇주 중에서 직격탄을 먼저 맞을 애가 누구다? 휴림 로봇이다. 중국향 이슈뿐만 아니라 결국에 뭐다? 같이 빠질 수 있는 불성실 공시법인, 매출에 대한 부재, 이런 악재 요인들이 결국 뭐예요? 신뢰 기반을 떨어뜨리게 되니까 그게 반영이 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대형 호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요거를 이겨내기는 힘들 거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요러한 내용들로 인하여 결국에 중장기적인 가치로는 논하기가 어렵다. 요걸로는 패스. 하지만 단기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단기적으로 그러면 정확한 가격에서 먹고 나와주셔야 된다는 거고, 자, 이렇게 10,000원대 이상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그럼 어때요? 너무나도 가슴 찢어져도 다른 수익 올라가는 거 보고 배 아파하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단기 급등이 나올 때 오랫동안 물려 계셨는데, 자, 우리가 1,000원대까지도 찍어봤는데 4,000원, 6,000원, 7,000원 올라온다면 어때요? 그래도 좀 마음에 짐을 좀 덜 실 수 있잖아요. 짐을 덜고 진짜 수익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 고생 덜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손실을 수익으로 해칭을 하면은요. 여기에서 손실이 100만 원이 나도 수익 100만 원 나면 얼마예요? 손실 100만 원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0이 되는 거예요. 손실 100만 원에서 수익 100만 원 치고 100만 원을 더 벌어요. 그러면은 100만 원 원금이 회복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 종목에 너무 목숨만 걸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휴림 로봇에 대한 정확한 가격, 가격 타점 전략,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여러분들이 결국에 손실난 부분들이 생긴다 했을 때도 수익으로 해칭을 해서 원금과 수익 증가까지 같이 보시기 위해서 가격 전략 위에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4407-6279번 문자 뭐라고 남겨야 된다 말씀드렸죠? 구독이라고요. 구독. 구독에 휴림 붙여서 휴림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이 휴림에 대한 전략 그리고 구독 문자 남겨주셔서 종목에 대한 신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공유까지 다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열띠게 설명을 드리고 다 진솔되게 파헤쳐 드리는데 저에게 좋아요, 구독 한 번은 꼭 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주변에 소문도 공유하기 버튼 눌러가지고 URL 링크 복사가 가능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시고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저의 찐 구독자님들께만 이렇게 선물 같은 이벤트를 3월 이벤트 딱 가지고 왔는데요. 이 3월 20일까지만, 오늘부터 3월 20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실제로 크몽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실제로 제가 주식을 하면서 6년여 년의 눈물과 시간, 돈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14개 실전 투자 기법들과 주식 매매 원리를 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양봉 매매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캔들 매매법, 패턴 매매법, 시가 베팅, 종가 베팅 방법 다 담겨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74페이지 분량에 굉장히 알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만 딱 받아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평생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값어치는 이 89,000원에 한 1,000배 이상은 뽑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원리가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가시화로서 볼 수 있도록 다 차근차근 한 템포씩 적혀져 있고요. 실전 매매 차트까지 엄청나게 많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우리 찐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평점이 5점 만점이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고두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서 추천주 나락알고 타점 정확하게 맞춰드린 거 보여드렸죠. 저희 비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위에 보이시죠? 010-4407-6279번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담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요게 우리만의 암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딱 오늘부터 3월 20일까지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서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89,000원부터 벌어가는 걸 시작으로 여기에서 몇 배를 뽑아 먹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3월 20일까지 받고 3월 22일 날 일괄 발송이 들어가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신청을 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 좋아요, 구독만 딱 해놓으셔도 바로 이렇게 선물 같은 이슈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거 계속 퍼다드리려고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미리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